2018년 3월 15일 오후 시간이고, 여기는 두산동, 강릉시 두산동 71-2번지. 이 앞에는 바로 누가 계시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잠깐, 예. 이쪽 집에 그 세를 놓으신다고 집주인이 전화가 왔더라고요. 아, 그래요? 좀 보고 갈게요. 아까 조금 전에 전화가 분당에서 사신다고 그러대요. 집주인은. 예. 그렇다고 세를 놓아달라고 했는데 저는 복덕방이라 보아야 누구한테 이 얘기를 할 수 있어서. 예. 예, 예. 그래. 마침 사람이 있었구나. 그래서 방이 이렇게 도배 장판을 해놨다. 장판을 해놨다. 저 뒤쪽은 주방이구나. 그래요. 구옥에 뭐 장판, 도배 장판은 이렇게 해놨고, 싱크대 깨끗하게 청소를 하면 되겠죠. 화장실도 사람이 살다 나가고 청소는 했는데 또 깨끗하게 청소를 해야겠죠. 그래요. 겨울은 추울 것 같은데 여기는 보일러 조정기죠. 이중 창인가? 그렇고 창이 오늘은 2018년 3월 15일 날씨가 따뜻합니다. 하루 이틀 전에 이 뒤에 공간은 엉뚱하기는 하지만 뒤에 뭔가 잔뜩 쌓여있고 목재가 있고 그래, 아주 옛날 집이라. 본가 본체에는 사람이 따로 살고 있는 것 같고, 보이는 이 부분, 이 집을 세를 놓는 거죠. 보증금 200만 원에 월 20만 원. 이 앞에는 두산동 공업단지가 있고, 여기에서 한 3km 정도 아마 남항진이라든가 강릉 항구가 인접해 있어요.